안녕하세요, 쭈레입니다. 오늘의 영상은 저번 나인나인에 다녀온 영상이 아쉬워서 다시 다녀온 나인나인의 후기입니다. 이번 목표는 루프탑 테이블을 이용하는 것과 루프탑 포토존, 2층 포토존을 자세하게 담아오기. 저번엔 비가 와서 루프탑 포토존은 자세하게 보질 못했었는데 이날은 비가 오지 않아서 루프탑 포토존도 이용할 수 있었어요. 이날의 인롤메이트는 저의 최애 아이. 야외 포토존은 조화가 벽에 크게 자리 잡고 있어 키가 작은 유딩이들보단 MSD, SD 사이즈의 인형들이 예쁘게 나올 것 같아요. 이 꽃계단 포토존을 제외하곤 다른 곳들은 유딩이가 키가 작아서 그냥 바닥에 놓으면 화려한 조화가 같이 보이질 않더라고요. 그리고 저번엔 쇼핑 공간을 제대로 담아오질 못한 것 같아서 이번엔 판매되고 있는 의상들과 물품들을 보여드릴게요. 입점 의상으론 돌리하우스, 티티아, 치카비, 프린세스돌, 핸드아트, 사돌의 의상이 있었는데 USD 사이즈가 제일 많았던 것 같았어요. 그리고 그 뒤엔 나인나인의 유딩이 의상들, MSD, SD 사이즈의 의상들도 많았습니다. 큰 사이즈의 의상들은 의상이 커서 그런지 좀 부족하게 걸려있는 느낌이었는데 원하시는 의상이 없어 직원분께 문의를 드리면 사무실에서 바로 찾아와 주시는 경우도 있는 것 같았어요. 그리고 5, 6인치, 7, 8인치, 8, 9인치의 나인나인 가발들. 6, 7인치 가발들은 어디에 있을까요? 6, 7인치는 마주보는 반대편 벽 쪽에 있답니다.
요즘 인기가 많은 제가 갔을 때 기준 발매된 지 얼마 안 되었던 허니와 밀크도, 그리고 선주문을 받고 있었던 밤비크로니 바닐라들도 있었어요. 이번엔 자세하게 담으려고 노력한 2층 포토존입니다. 뚜렷한 세 가지 테마의 배경이 인상적이에요. 조명이 따뜻한 느낌의 카페 포토존. 유딩이를 찍으면 이렇게 마치 카페의 요정이 된 듯한 사이즈입니다. 이 포토존에서 찍은 사진은 <laughs> 두 장밖에 없어서 보정하면서 당황스러웠는데 여기 포토존에선 아예 찍지도 않았더라고요. <laughs> 그래도 파티션 창에 앉혀만 놔도 그럴싸한 느낌이 나지 않나요? 2층 포토존을 이용하고 올라오니 비가 쏟아지고 있었어요. 저번 나인나인에 왔을 때도 비가 와서 영상이나 사진이 아쉬웠던 터라 비가 오지 않기를 바랬었는데 더 무서운 건 다녀온 지 2달이 지난 지금도 비 소식이 끊이질 않고 있다는 거. 비가 오기 전에 야외 포토존에서 사진을 남길 수 있어서 다행이었어요. 그래도 재밌게 놀다 왔습니다.